폰타인 대략적인 위치. 공방에 잠깐 나온 이 장면 토대로 인 게임 장소를 찾아봤는데 폰타인 가는 방향은 대충 이쯤일 듯맵 경계선 보니까 맞는 것 같다. 여기 뭐 지하 사이로 들어가는 건가? 체크 완료. 자 타타리 또 복각한 이유? 장난감 전쟁 그렇다. 장난감을 팔러 폰타이 내온 건데 사건에 휘말리고 만 것이다. 스네즈나야 최고의 장난감 판매원이기 때문에 장난감 전쟁을 한다고 하면 그 자리에 타르탈리아가 빠질 수가 없겠지. 두둥탑. 자 나비 아야 너마저 쇠석을 껴야 하는 것이니? 배경 검 끼고 있구나. 방어력 기반 캐릭터의 가능성이 높아졌네요. 자 어라 뭔가 익숙한데? 땅속 성 강공개 바람 속성 치유계 하면서 뒤에 문양이 나오는데 저 문양 어디서 많이 본 거네 무슨 게임이야 저건 또 아닌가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예전에는 아예 그냥 대놓고 캐릭터를 갖고 갔다면은 요즘 나오는 이런 양산형 게임들 있잖아 자꾸 뭐가 문양 하나씩 아이콘 하나씩 가져가 가지고 갖다 쓰는 것 같아 왜 이러는 걸까요 신고당할까 봐 조금씩 해가는 거라고 그런 거 신경 쓸 애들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게 씹다 파워다 음, 원신 시청자가 34.4만 명이라고 공식 방송 하고 있었을 때 33.4만 명이었다는 건가 순간적으로 그만큼 딱 많이 있었다는 거죠. 보통은 한1만 명, 2만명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저책보다 많아지는 건좀 신기하긴 하네. 자, 어? 어? <웃음> 뭐야? <웃음> 잠깐만. <웃음> 뭐야? 이거 해달이랑 왜 느비오트랑 닮았냐? 사실 느비오트 알고 보니까 해달 이 민족이었던 거임 만약에 이썰이맞는다면 나름 귀여운 녀석이었던 거잖아. 쿨하고 엄중한 막 그런 캐릭터로 처음에 알고 있었는데 가면 갈수록 뭔가 되게 귀여워지는 것 같아. 비오트부터 시작해서 해달까지. 자 폰타인에서는 유라가 무조건 영티어임. 판결 에너지라는 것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판결한다. 오. 원소 전투 스킬 쓸때 판결한다라고 하면서 판결 에너지를 이미 쓰고 있었기 때문에 폰타인 가가지고 존나 강력해질 것이다. 근데 폰타인 나오면서 약간 물리떡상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프레미네가 물리 캐릭터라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 얼음이랑 물리랑 약간 듀얼 코어처럼 쓰는 것 같던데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뭔가 새로운 물리에 관련된 어떤 그런 시스템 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 자 폰타인 특별방송의 유일한 단점. 게이 복장, 게이 복장 보이고. 뭐아 채팅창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는 방송이면 은 관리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아요. 방송을 막 오랫동안 해오셨던, 약간 그런 방송 베테랑 분들의 그런 방송 같은 경우에는 그 관리해주시는 분들이 따로 있는데 여기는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저런 것 때문에 다른 스트리머가 중계하는 방송을 보러 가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자 원신 콜라보. 이건 뭐야? 무슨 콜라보야? 이거는 중국에서 진행하는 건가요? 가무랑 신화 옷 입고 있는 거 봐, 존나 예쁘다 진짜. 이런 거좀 스킨으로 좀 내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예쁘다 진짜. 자 폭포. 폰타인에는 수천 미터에 달하는 이렇게 폭포가 있는데, 조라이가 보, 야숨 해본 사람만 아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를 입고 있으면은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저 폭포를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가 있거든. 맞아, 이거 있으면 좀 편하긴 하겠다. 이거 원신에서 할수 있는 건요 위에서 떨어지면서 날개 펴다 접었다가 하는 거. 그 엽기적인 행운밖에못 하잖아요. 자, 신요라 파티 설정 애니메이션 요출. 아. 거죠. <laughs> <꺼져! 웃음> 이번에 이제 4.0 되면서 이렇게 파티 설정할 때 캐릭터를 딱 클릭하면 그 캐릭터의 고유 모션이 나오잖아. 근데 신효라는 고유 모션이 저 유거람에서 나와 가지고 그러니까 쟤 덤이니까 유거람을 쳐버리는 거. 나름 창의적인 생각이긴 하네요. 대학원생들이 욕하는 걸 들어버린 교수님. 이건 왕년에 아카데미아에서 수여한 우수 학자상이고 이건 스메르수수께 기업에서 준 평생 공로상 그리고 이건 유적장치 연구에서 줬지. 네가 들어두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자야이 찾으려면 라고해 주세요. 그 <laughs> 밤은 해, 조용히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야. 그럼 난 자러 갈게 안녕히 가세요. 개절식개절식 <laughs> 들었어? 너이와뭐 신뢰해 어? 오잘 만들었다 구성이 되게 기승전결 완벽한데 탈탈이 깜짝이야 난 여기 지금 붙어있는 건줄 알았어 점프하고 있는 거죠 그쵸 죠로탈리아 보면 이제 그냥 웃음벨이야 나오기만 하면 웃겨 자 오래된 자유의 서약 어 이거 왜아아 아, 비슷한데 왜 비슷하지? 야, 그 와중에 여기 이빨 자국 존나 많이 났어. 그만 게임을 해요, 이거. 자, 폰타인에서 만나요, 사국어. 자, 한국어부터 다시 들어볼게요. 여 현재 폰타인 에서 만나요? 자, 이건 이제 영어 버전입니다. See you in Fontaine, Travelers. See you in Fontaine, Travelers. 오, 뭐 나쁘지 않네, 이거는. 이거는 중국어네요. 뉴진들만? 우리 폰단제. 이거는 뭐 자기 나라 언어니까 잘할 수밖에 없고 이거를 못 했으면 이상한 거지. 야, 이건 일본어다. 야, 일본어다. 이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뭐라고 읽어야 돼? 발음 좀 적어 주실 분 혹시 일본어 잘 하시는 싶덕분 아야야이그 일본어 잘 하시는 분. 타비비 토노미나상. 폰타이우데 마다 아이마쇼. 한번 들어봅시다. 타비비 토노미나상. 폰타노데 마다 아이마쇼. 일본 사람들이 듣기에는 이것도 발음 이상한 건가? 나름 나쁘지 않게 들리는데. 뭔가 한국어만 되게 이상하게 들리는 거 같지 않아요? 여 한제. 분폰타이데소 만나요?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 한국어 배우기가 좀 어려운 뭐 그런 발음일 수도 있어요. 피파 다 익숙한 이름 발견. 야의 풀돌 오우너. <laughs> 어, 이까 돈이 많으신 분이라는 거죠 결국에는. 그 선수들도 되게 막 비싼 선수들 많이 갖고 있겠다야. 오 부럽다. 경기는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어, 이게 레벨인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는데 제가 피파를 안 해가지고 상당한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실력으로 발랐다고 합니다. 자 우리 집 고양이. 에이 귀엽네. <laughs> 이게 편한가? 편하니까 이러고 누워있겠죠, 그쵸 뭔가 사람 입장에서 보자면 약간 척추 꺾일 것 같은데 고양이는 액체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상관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자, 피... p v 에 타탈 시내 는 없음. 본인 타탈 맘0.25 배속으로 보다가 하는데왜0.25 배속으로 봐 이걸? p v 에 타탈 시내 는 없음. 뭐 잠깐 뭐뺏겼을 수도 있고 니니 리넷도 안 들고 있어 요 그래? 뭔가 이게 사건이랑 좀 관련이 있는 그런 문제일까요? 법정에서 시내 는 착용 금지라던가 니니랑 리넷 같은 경우에도 여기 법정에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시내 눈을 지금 다 제출하고 나온 뭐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죠. 호요 버스에서 만든 포스트잇. 프리나. 유얼펫? 아월패션. <laughs> 프리나가 패시라고? 아니면 프리나의 패시라는 증표인가? 부럽다. 자, PV 보다가 발견함. 여기 보면 리니가 마술을 하고 있는데, 관객석에잘 보면, 왼쪽부터 느비에트 여행자 페이몬이 있다는 걸알수 있다. 와, 어떻게 발견했누, 진짜. 눈썰미 개쩌네. 자, 나만 이 사람 머스크 엠 닮았다 생각함? 어, 뭐야? 어, 오, 어, 진짜. 어, 일론 머스크 닮았는데? 어, 허성 갈 거니까. 나만 리니 보고 이 생각 났나? 리니 브론즈 캐릭터인가? 예, 활케인가? 예, 뒤에서 영버전일 때첫 픽업인가? 예, 픽업전 그 옆에 있는 놈 뒤에 픽업이 빡센가? 예. 그래서 유의미야가 생각이 났다고? 근데 나는 리니 볼때 약간 타이나리가 더 먼저 생각나던데, 공통점이 그쪽이 더 많지 않나? 타이나리도 이제 수메르 처음 나왔을 때 전반이었고 둘다활 캐릭터고 그리고 둘다내비게이션이잖아 같은 남캐기도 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도 나고 그죠안 보면 손에 폰타인 대비 용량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 용량 비우기 전 사... 104.7기가 페이몬 아이콘 클릭 설정 클릭 리소스 클릭 지난 이무 리소스 관리 클릭 오 제거 아, 이미 지난 인물을 제거를 하는 거구나. 하인 다시 볼수 있는 게 아니니까, 한번 진행했으면은. 오, 나 저거는 몰랐던 건데. 괜찮은 팁이네. 두 개를 키우거나 했었을 때, 그거를 다시 보려면 그때 용량이 다시 또 늘어나겠지, 그러면. 자, 여러분 이제 원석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와, 존나 큰 원석이 있네. 저렇게 커다란 원석이 있으니 말이죠. 자, 캐서린 조수로 일하기. 조수로 일하는 게 맞아? 존나 그냥 방해만 하는 것 같은데? 영업방해 아닌가요? 오류 발견. 오류 발견이래잖아. 옆에 있는 이 조수가 오류라는 거지. 자, 수상할 정도로 잘하는 월기. 우와, 뭐야. <laughs> 월계 혼자서 저걸 맞춘 거야? <웃음> 뭔데? <웃음> 뭐야, 이 월계. <laughs> 개뚝뚝하네. <똑똑하네. 웃음> 유저보다 낫다, 야. 우와. <laughs> 오, 야, 이나즈마 김이 깨는 개꿀팁 아닌가요, 이거? 그냥 월계 하나 소환해놓으면 월계가 알아서 다 깨준다. 참 쉽죠?